지금은, 어, 3시 정도 됐는데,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어요. 어제 밤에 늦게 일어나서, 아니, 늦게 자서, 지금 일어나버렸어요. 오늘은 집앞 마트에서 장 보고, 장보고 장군, 할렘에서 생활하는 유학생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끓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으면 재밌잖아요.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을 갖고 왔습니다. 예 아침에 일어났는데 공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창문을 열기 전에 캔들을 켰어요. 노랭이랑 파랭이는 같은 브랜드인데요. 오른쪽 냄새가 훨씬 더 좋음. 왼쪽은 시나몬 향이 약간 나서 오른쪽을 더 자주 켜요 가을의 나무라는 t h a t no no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 불은 안 켭니다 그 대신 스탠드를 켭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러 가요 러비주분뚜흐심노잼 <laughs> 창문이 좀 더러워요 아무리 닦아도 밖에서 더러운 거라서 계속 더러워요 그리고 이 불도 켜요 이 불은 너무 예쁘죠 베리 럭셔리 <laughs> 그리고 혼자 있으려니까 적적해서 티레비를 틀어요 티레비? 테레비요 제 최애 미국 리얼리티 프로그램 60 days in 을 틀어요 이거 개시잼 일반인이 언더커버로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갱들이랑 마약도 찾고 어, 무서워해요 그리고 집소개를 할게요 전 할렘에 살아요 네그 할렘이요 스튜디오에 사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원룸이에요 한달에 렌트비로는 1,425미리 내고 전기세는 많으면 100불, 적으면 50불 정도 내요 합하면 집에다가만 한달에 한 160만원 정도를 소비를 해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현관문부터 소개할게요 미국은 비번기가 없어요 그리고 자동으로 문이 잠기게 되어있어서 키를 잊어버리면 안돼요 밥먹는데 TV보는데 자는데 되게 좁지만 있을 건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여기 주변 아파트가 다 낡았어요. 화장실이 제일 더럽고 낡았어요. 저거 너무 너무 싫어요. 근데 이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여기 창문이 너무 좋아요. 환기가 되니까요. 그리고 천장이 높은 것도 좋아요. 근데 조금 더러운 게 문제예요. <laughs> 근데 뭐 괜찮아요. 거울도 뽑니다. <laughs> 집이 좀 낡았는데, 클라짓이 커요. 그게 장점이죠. 근데 여기 어, 너무 짐이 많아요. 제가 좀 치워야겠어요. 그리고 현관문 옆에는 주방이 있어요. 주방도 좀 들어와요. 주방. 최애템을 소개할게요. 바로 태블릿 홀더예요. 이렇게 누워서 스르륵 잠들기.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최애템, 이 펜이에요. 음, 그리고 뭘장 봐야 되는지 적어요. 식초, 우유 등등등 기타 당당당당. 불 나면 안 되니까 촛불은 꼭 끄고 가요. 이제 장불 준비할 거예요. 장불로 나갈 때는 에코백을 꼭 챙겨야 해요. 왜냐면 돈을 내야 되니까요. 그리고 열쇠도 잊지 않고 넣습니다. 집에 들어와야 하잖아요. 그리고 올니가 보내주신 마스크들을 소중한 마스크 중에 하나를 골라서 입에 장착합니다. 그리고 집앞 슈퍼로 출발. 와 날씨가 매우 매우 좋아요. 아, 하늘 색깔이 너무 너무 아름답다. 마트 도. 식초를 찾아 나섭니다 이 브랜드는 약간 오뚜기 식초 같은 느낌? 제일 유명한 식초? 큰거 살까? 작은 거 살까? 하다가 그냥 작은 걸 삽니다 그리고 나서 베이킹소다를 찾아 나섰는데 베이킹소다가 너무 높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힘겹게 하나를 꺼내고 이제 하나 더 사야 되려고 하는데 착한 백인 남성분이 절 도와줬어요 아 웜, 아니 웜. yeah. One, more, yeah. so high u t 그리고 예정이 없는 똘띠아도 샀어요. 샐러드랑 같이 먹으려고요 그리고 계산하러 가는데 어, 줄이 너무 긴 거예요. 그래서 옆을 봤는데 커피가 있어서 커피도 샀습니다. 총 한국돈으로 18,000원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던킨도너츠에 가서 아메리카노를 시킵니다 깨리꺼리껄 아메리카노 존나 걸어다니는 축구 박스인줄 그리고 이제 집으로 향합니다 전형적인 할렘의 모습 그리고 가는데 이상한 여자분이 저한테 다가와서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뭐라고 말을 거는 겁니다. 아마 뭐돈 주라는 거겠죠? 응, 꺼져.